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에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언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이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도륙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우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서북노회 남부시찰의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오늘 방문하십니다. 목사님들이 많이 오시는 건 아니에요. 다섯 분의 목사님과 한 사모님, 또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함께하는 남부시찰의 모임이 오늘 오후 다섯 시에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해서 내일 오후 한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세미나와 또 교제의 시간을 갖는 우리 시찰의, 시찰의 목사님들을 혹시 뵙게 되는 분이 계시면 반갑게 영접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나안의 다섯 왕들의 연합군을 물리치는 장면이 나와요. 문제의 발단은 기브온에서였습니다. 기브온 족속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이었거든요. 근데 그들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명성을 듣고 두려워해서 이러다가는 우리가 몰살을 당할 테니까 꾀를 내서 화친을 청하자. 그래서 그들이 마, 마치 원, 먼 원방에서 온 족속인 것처럼 해서 이스라엘과 불가침 조약을, 평화 조약을 맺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묻질 않고 그들이 기브온 족속의 그 계략에 빠져서 그들과 화친을 맺죠. 맹세로 화친을 맺었으니 나중에 모든 일이 드러난 다음에 그들을 치려 할 때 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해놓고 그것을 깨고 그들을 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대신 기브온 족속은 장작을 패고 물을 깃는 종들로 이스라엘이 그 노동력을 사용하도록 되었습니다. 문제는 같은 가나안 족속들이 이 기브온을 살려두면 안 되겠다. 우리가 가뜩이나 지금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게 된 판국에 이렇게 기브온처럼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는 족속들이 늘어나게 되면 우리는 완전히 패배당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도니제덱, 예루살렘의 왕이죠. 그를 필두로 해서 다섯 왕들이 연합을 해서 이 기브온 족속을 몰살하자. 그래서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급히 기브온 족속이 여호수아에게 전언을 해서 우리가 여차여차히 해서 죽게 되었으니 우리를 좀 구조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온 겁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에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언하되 당신이 종들 돕기를 더디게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전후 어, 맥락 사정입니다. 기브온 족속을 몰살시키려는 다섯 왕들의 침공에 대해서 우리를 좀 구조해달라, 도와달라라는 전언을 듣게 된 거죠. 그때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 올라가니라. 기브온을 치러 들어온 아모리 사람이 다섯 왕들이 연합군, 그들과의 접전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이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정말 아, 용맹스러운 장군이었지만 그래도 다섯 왕들의 연합군과의 싸움에 두려움이 왜 없었겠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도 자기 힘이 아니었고 또 아이성에서의 패배의 추억이 남아있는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심령에 용기를 불어 넣으시는 거죠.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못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붙였으니, 붙였으니 이 뜻이 뭐라고요? 여호수아의 장중에 그들을 넘겨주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종종 나오는 이 붙였으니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작정하신 뜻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기로 한 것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뜻이라 하는 거죠. 아무리 이길 것 같은 아이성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그들이 하나님 뜻을 거스리고 거역했기 때문에 아간 사건, 아간 문제로 인해서 아이성에서 패배하지 않았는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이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용기 백배해서 얌을 틈타 기습작전을 감행을 합니다. 구 절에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도륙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래서 결국은 아, 그 연합군이 이스라엘에게 패퇴를 당하고 마는데, 그렇게 줄행랑을 치는 그 가나안 다섯 왕들의 군사들에게 이스라엘이 칼보다 무엇에 죽은 자들이 더 많았다고요? 큰 우박덩어리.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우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더라.
이스라엘이 칼에 죽은 자보다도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큰 우박을 내리셔서 그 우박 덩어리에 맞아 죽은 자들이 더 많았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뜻을 세우시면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한 방책, 수단을 사용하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중요한 원리인데, 하나님이 목적을 세우시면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수단을 사용하시는데, 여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그 연합군의 패퇴입니다. 그들을 물리치는 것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사용하신 두 가지 수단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호수아에게 용기를 주신 것, 또 다른 하나는 자연의 섭리를 사용하셔서 그 우박으로 그 가나안 민족 아모리 왕들의 군사를 물리치신 것. 그러니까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신 것이 바로 그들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마음을 북돋우시고 그들에게 용기를 심어주신 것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갑자기 자연계를 움직이셔가지고 큰 우박으로 적군을 물리치신 것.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성경의 진리인데, 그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을 위하여 수단을 사용하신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한번 뜻을 세우시면 그 뜻을 반드시 성취하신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시고야 마시는 하나님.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팔십삼 면입니다. 구약성경 칠백팔십삼 면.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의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팔십삼 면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킬까? 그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킬까? 누가 하나님의 뜻을 변개시킬 수가 있겠는가? 그 마음에 하고자 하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하셨는데, 여기에 내게 작정하신 것이 뭘까요, 여러분? 내게 작정하신 것, 내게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원 전부터 세우셨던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었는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이 작정하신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게 작정하신 일이 뭐죠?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 세우신 뜻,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오십 면, 신약성경 이백오십 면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자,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이 내게 작정하신 일, 뭐라는 겁니까? 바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라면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 쓰시는 두 가지 방책, 두 가지 수단이 있다는 거예요. 마치 오늘 본 말씀 여호수아에 나타난 하나님이 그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기 위한 뜻을 위해서 사용하신 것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 그의 심령에 용기를 주신 것과, 또 하나는 자연의 섭리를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쓰시는 두 가지 수단이 있는데, 그 두 가지 수단이 뭐라는 겁니까? 바로 앞선 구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는 성령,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는 섭리라는 거예요. 섭리. 그러니까 성령과 섭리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으로 변화시키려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과 사용하시는 두 수단입니다. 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기도 하시고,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시기도 하시고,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근심과 탄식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탄식을 하세요. 그래서 내가 너무 심령이 곤고하고 괴로워서 내 마음속 깊은 곳에 품고 있던 그 죄악을 토해내지 않으면 견딜 수 없도록 성령께서 내 심령 속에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반면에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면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내 심령 속에서도 기쁨을 주시는 거죠. 성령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뻐하시고 때로는 우리, 우리 때문에 근심하시고 하시면서 우리 심령을 변화시키시고 우리 인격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둘째는 섭리죠. 섭리는 팔 장 이십팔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그 뜻이 무엇인가? 이 뜻이 바로 이십구 절에 나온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그래서 그 뜻을 위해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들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이게 섭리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과 사정, 그 모든 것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끌어당기시고 섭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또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바로 살아가고 있다면 계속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정진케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두 가지 수단이 나타나는데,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는 그에게 용기를, 그 심령에 용기를 주시고 또 자연의 섭리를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를 향하여서도 우리 심령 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용기와 기쁨과 탄식과 근심, 기도하게 하시고 자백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둘러싼 환경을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우리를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막강한 하나님의 자원을 우리를 위해서 동원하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 성령과 섭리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하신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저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위하여 성령과 섭리로 날마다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성령과 섭리로 날마다 저희 자녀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이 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과 섭리로 날마다 저희 교회를 도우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남가주 밀알 선교단 이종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